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그 외국인 분들이 출입국 민원 대행과 관련해 가지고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떤 확산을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저희 이제 법무부에 등록된 대행기관을 통해 손쉽고 간편하게 전자민원을 신청할 수 있는 업무 범위를 이번에 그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에서 공지를 한 사항이 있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개략적인 이제 개요하고 구체적인 전자민원 대상 업무에 대해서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입국 민원 대행기관 전자민원 업무 안내인데요. 출입국 민원 대행기관의 명의로 신청할 수 있는 전자민원 대상 업무 및 신청 방법을 안내해 드리고, 이것은 이제 법무부 고시가 된 81호 전자민원 창구 운영에 관한 고시를 기반으로 이제 운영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의뢰인들께서는 외국인분들 중 이제 비전문 취업, E9 근무처 변경 허가, 그리고 외국인 등록증이 있는 외국인분의 체류기간 연장 허가, 그리고 재외동포 F4 비자 거소 신고자의 체류기간 연장 허가, 그리고 단기 체류자, 이제 외국인 등록증이 없는 단기 비자를 가지고 있는 단기 체류자의 체류기간 연장 허가, 그리고 등록 외국인의 체류 자격 변경 허가, 그리고 이제 재입국 허가 중에 단수, 그리고 현재 코로나19로 인해서 등록 외국인의 출국을 위한 기간 연장 허가, 그리고 마찬가지 코로나19로 인해서 단기 체류자의 출국을 위한 기간 연장 허가의 경우에는 저희 이제 법무부 대행기관에서 이제 전자적으로 이제 민원 업무를 볼 수 있다는 내용이 되겠고, 이 아래 내용들은 뭐 이제 저희 이제 전자민원 신청 방법에 대해서 이제 고지가 된 것 같습니다. 의뢰인들 분들, 외국인 민원인들께서는 이러한 전자민원 제도가 앞으로 이제 더욱더 활성화가 될, 물론 이제 미비점들이 많겠지만 활성화가 될 어떤 이제 추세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전국 어디라도 이제 뭐 지방이고 출입국 행정사 이제 출입국 관서에 방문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판단이 되시거나 서류가 복잡하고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모르겠다, 좀 더 간소화되고 편리하게 진행을 하고 싶다고 하면 저희 이제 출입국 전문 행정사무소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이제 전자민원으로 업무를 볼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고, 수수료까지 좀 더 저렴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언제까지 지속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조금이라도 확산세를 이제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